기근이 찾아와 먹을 것이 없었어요. 야곱은 아들들을 이집트로 보냈어요. 이집트엔 곡식을 나눠주는 총리가 있었죠. 하지만 그 총리는 바로 요셉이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요셉은 형들을 시험했어요. 그들이 여전히 나쁜 마음인지 알고 싶었죠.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몰래 은잔을 베냐민 자루에 넣었어요. 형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유다는 요셉 앞에 엎드렸어요. "베냐민 대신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그는 형제들을 지키려 했어요. 요셉은 눈물이 났어요. 형들이 달라진 것을 느꼈어요. 요셉이 크게 울며 말했어요. "나는 너희의 동생 요셉이야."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을 따뜻하게 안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계셨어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이집트로 데려왔어요. 온 가족이 다시 만났어요. 야곱은 요셉을 꼭 안았어요. 기쁨의 눈물이 흘렀어요. 가족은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때로는 누군가가 우리를 아프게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용서하라고 하세요. 요셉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는 마음을 자유롭게 해줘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감싸요.